안녕하십니까. 총장 박성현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특히 신입생 여러분들은 그동안 초중고등학교를 거치며 고생하고 드디어 당당하게 저희 대학에 입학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입학식도 그런 채 첫 학기를 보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만 여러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어쩔 수 없이 지난 일 학기는 전체 수업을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우리는 그동안 상상하지 못한 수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학교 홈페이지에 코로나십구 관련 전용 사이트를 만들어 활용하고 있고, 새로운 학사제도와 변화된 수업 방식, 비대면 비교과 프로그램까지 다방면의 적극적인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여름방학에는 코로나 감염검사와 철저한 방역으로 성공적인 탱크 기초교육, 승선 실습교육, 기초안전교육을 운영할 수 있었으며 현재 상급안전교육도 성공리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후 조금 잠잠해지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 주 전부터 또다시 증가되면서 개강을 앞둔 학생 여러분들과 가족들의 불안감은 더 높아졌을 걸로 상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접어든 이번 이 학기에 우리 대학은 어떻게 학사 운영을 할 것인지 학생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이번 학기도 일 학기와 같이 수업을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나 모든 수업이 비대면 수업으로 운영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취업 준비와 교육의 질을 고려할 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학기 학사 운영은 일, 이 단계 플랜에 의거하여 진행이 될 것입니다. 즉, 정부와 지자체에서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하여 시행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우리 대학에서도 학사 운영 방안을 일, 이 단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회적 거리두기 일, 이 단계에서는 대면 수업이 꼭 필요한 실험 실습 교과목에 한해서 학년별 집중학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에서는 모든 교과목을 일 학기 때처럼 비대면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일, 이 단계의 대면 수업은 실험 실습이 반드시 필요한 수업에 한하여 총장의 승인하에 집중 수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학교에 등교한 학생들은 생활관 및 기숙사에서 일 인 일 실로 생활하게 될 것이고, 모든 학교 시설을 사용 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사항을 준수하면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 온라인 교육 시스템 및 인프라 개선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일 학기 비대면 수업에 차질이 없도록 클라우드 기반 엘엠에스 시스템을 구축하여 운영하였습니다. 특히 우리 대학은 접속사의 숫자에 따라 유연하게 용량을 확장하면서 학생들의 불편함이 없는 비대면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은 앞으로도 철저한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국공립대학 취업률 일 위 대학 유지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직후 우리 대학은 곧바로 감염병 관리위원회를 구성하여 코로나십구 대처 매뉴얼을 마련하였고, 대학 홈페이지에 교내 대응 사항을 즉시 즉시 공지해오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교육부, 해양수산부, 목포시 및 유관기관 등과 긴밀하게 대응하면서 방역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 모두가 힘을 모은다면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국 국공립대학 취업률 일 위 대학을 당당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 해양수산계 공무원 무려 삼백삼십여 명을 배출하였고, 교육부 재정지원 사업의 우수 사례로 선정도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에 선정이 되는 등 여러분들의 졸업 후 진로를 헤쳐나가는 데 우수한 대학으로 거듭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학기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들의 힐링과 건강을 위하여 해양 올레길, 코스모스 꽃길, 그리고 야외 소공연장을 학내에 조성하여 학생 여러분들이 함께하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의 활기찬 모습과 웃음소리를 마음껏 들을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들과 가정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리며 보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리운 마음을 담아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